여기가 딤섬이 완전 뭐 가성비집? 이건 아닌데 맛은 정말 보장한다는 많은 어떤 그 후기를 보고 우리가 왔지.
아, 후기를. 네.
그러니까 간단히 이거 카메라 세팅한 동안 메뉴를 봤거든.
네.
일단 딤섬 하면 샤오롱바오를 안 시킬 수 없잖아.
아, 그건 시켜야죠.
이건 무조건 시켜야지.
네, 시켜야죠.
그리고 새우 딤섬 하나, 복주머니 딤섬 하나. 딤섬 중에 어떤 스타일 좋아해?
저요?
막 샤오롱바오 좋아해?
샤오롱바오 좋아해요. 육즙 가득한 거.
아, 그치, 그치.
네.
근데 보통 딤섬이 샤오롱바오 바 아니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그 새우 그 탱탱한 그 느낌 있는 그쪽으로 가거나 밖에 없거든.
음. 아, 아. 찐맛, 아, 네네. 음. 아니, 여기 그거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laughs> 튀김만두.
아, 튀김만두?
네, 군만두, 군만두.
그럼 군만두 하나, 샤오롱바오 하나, 순새우 딤섬 하나.
네. 음. 네.
지금 아니 개수는 엄청 많이 시키는 것 같지만 2개, 4개 이렇게밖에 안 들어있어서 샤오롱바오 말고는 여러 종류 좀 시켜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좋은데요?
어떤 딤섬이 맛있는지. 야끼 군만두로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 요렇게 시켜서 여기서 맛있는 걸 추가적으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가 근데 되게 그 리뷰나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
네. 리뷰 엄청 많던데? 여기 2호점인 거 아시죠?
몰라. 1호점인 줄 알았는데?
몰라요? 여기 2호점이에요.
아, 2호점이야?
네. 본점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여기가 좀 더 넓다 해서 일로 오긴 했어요.
왜 이제 알았지라는 단어를 어디서부터 이제 이 뿌리
아, 유리. 아, 유리? <laughs> 유래, 유래.
유리하다고? 불리하고 유리하고? 그러니까 왜 내가 이 제목이 좀 좋다라고 확 와닿았냐면, 내가 그 성시경의 먹을 텐데를 유튜브 채널을 보고 있는데 신동엽님하고 성시경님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식사를 같이 하는 첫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둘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 데는 꼭 있다는 거야.
뿌리, 아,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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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깝거나 멀지 않은 곳에 정말 오래되고 맛집이고 뭔가 특색 있고 이런 집이 있는데, 아, 내가 왜 이걸 이제 알았지?
음,
이런 듯한 얘기를 두 분이서 한 초반에 이렇게 얘기를 하셔.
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내 인생에서도 아, 이걸 왜 지금 알았지?
어.
라는 곳들이 되게 많더라고, 장소들이.
지금 맛봤지, 이런?
그래가지고 아, 뭔가 이런 걸 제목으로 내가 좀 돌아다니면서 먹으면 좋겠다. 우리가 또 나중에 해외를 나가도 예를 들어서 뭐 태국을 갔어, 우리가.
음,
기존에 내가 태국을 많이 갔었을 거 아니야.
네.
놀러 많이 갔었는데 갔었을 때는 전혀 몰랐던, 소개를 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어딜 갔는데
네. 음, 갔는데 맛집이야. 어,
그런 거 같은 것도 촬영하면서 뭔가 리뷰도 되면서, 그래갖고 이제 두 분이 얘기하시는 걸 내가 들어보고 있는데, 보다 보니까는 왜 이제 알았지라는 그 단어가 나한테 너무 확 와닿은 거야.
좋은데요? 네. 꽂혔어요.
기존에 제목 없이 그냥 먹방을 우리가 촬영을 그래도 계속 했었잖아.
마, 네네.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제목 없이 가다 보니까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냥 뭐 찍을 거 없나 보다, 먹방 찍네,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원래 옆집형 채널 자체가 베트남에서부터 일주일에 한 2, 3회, 3, 4회 정도는 먹방 채널이 올라오고 있었어, 꾸준히.
그렇죠. 아, 먹방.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 또한 제목이 없다 보니까, 그런 제목이 딱히 없다 보니까 아마 이런 게 더 발생하지 않았나.
아, 맞아.
왜 이제 알았지? 왜 이제 알았지?
그거 맨날 이제
왜 이제 알았지? 왜 이제 알았을까?
그만, 그만.
<laughs> 아, 알았어. 와우. 와우. 샤오롱바오구나. 이거 약간 그거네. 이 군만두가 그 눈꽃만두 같은.
뭐야?
샤오롱바오가 조금 사이즈가 크진 않아. 근데 육즙은 찬 게 보이네. 살랑살랑한 게 보이지?
네. 어, 찰랑찰랑한데?
보여? 속에 좀 찼어.
음.
기가 막히게 맛있겠는데? 나는 그 강남에 있는 그 딘타이펑이나 이런 데는 좀 가봤는데 딤섬집은 다른 데는 많이 안 가봤어.
네. 음.
이 육즙에 그 고기만두인데 육즙 많이 넣어준 것 같은.
네. 육즙이 터져요? 아, 네네.
터진 게 아니라 밑에 이렇게 싹 있잖아. 그러니까 고기만두를 만두국처럼 먹는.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딤섬집이라 그러면 이 만두 원래 그 중국 그 수프 떠먹는 거기에 올려 먹어야 더 제맛이긴 한데.
네. 아, 아. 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움푹 파인데.
아니, 갑자기 한국에 요렇게 해서 파는 데가 한 10년 전인가? 10몇 년 전에 유명하더라고.
<laughs> 이런 걸 눈꽃 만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최근 말고. 몰라. 밑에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 팬 위에서 요렇게 아예 하다가 이걸 뒤집어서 준 거야.
네. 네. 아, 후라이팬 그대로구나. 아, 맛있을 것 같아. 어때요? 어때요?
아니,
육즙이 터져요?
아니, 맛있는데? 만두 자체가 좀 맛있는 데구나, 여기가.
맛있어요, 이거? 괜찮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투명 만두피 뭐야? 와.
아니, 진짜 이게 뭐였죠?
이게 순새우 딤섬이고, 이게 그냥 새우 딤섬인가?
네.
아니, 이게 에메랄드, 이게 루비.
네.
루비,
아, 루비.
복주머니.
복주머니, 이거 뒷맛 뭔데?
주머니 딤. 어때? 미쳤죠?
뒤에 맛이 엄청 고급진 맛이 나는데?
응. 얘 미쳤다.
진짜 맛있는데? 이거 빨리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laughs> 너무 맛있는데?
조금 뜨거워. 조금 조심히 먹어.
너무 맛있죠?
뜨거워.
아니, 기본적으로 왜 다 육즙들이 안에 있어?
그러니까요.
맞지? 신기하네. 나 약간 오늘 딤섬 고른 걸 너무 잘한 것 같아.
왜 지금? 그러니까.
솔직히 점심 한 끼로 딤섬을 먹기에는 가격 단가가 좀 비싸.
네. 비싸긴 하죠.
그냥 군만두 물만두보다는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거의 하나에 10,000원짜리거든.
그러니까요. 네 알에 10,000원 정도.
점심에 6만 원을 썼는데 배가 안 부르다? 좀 놀라야 될 수 있지. 얘가 아마 순새우.
순새우.
먹어.
아, 이게 피가 이렇게 다 투명해서 너무 좋은데?
맞지?
응. 음!
뭔가 가득 차 느낌이.
새우 하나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새우가 한 두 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떡 같아, 떡.
피가 너무 맛있는데요?
만두피가 너무 맛있는데?
아니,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딤섬? 6개 시켰나?
나 아까 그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 맞아, 미쳤어.
처음엔 무조건 그냥 닥치고 샤오롱바오 같거든?
맞아.
와, 에메랄드.
에메랄드 진짜 마지막 끝맛이 미쳤.
맞아.
맛있었죠?
아니, 평상시에도 만두 같은 거 좀 잘 먹어?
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아세요?
아, 초밥. 맞지?
아, 설마 초밥이겠어요? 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게요?
<laughs>
저 만두요.
아이, 또 만두 찍으러 왔다고 또 너무. 응?
만두 띄워주려 하겠어요, 제가? <laughs> 진짜.
아는 만두니?
<laughs> 아니, 진짜로.
왜 좋아해, 만두?
만두 왜 좋아하냐고요? 타바스코랑 제일 잘 어울려서요. <laughs>
그럴 만도 하지.
뭐 손님들 다 나가는데?
갑자기 다 나갔어.
마지막 샤오롱바오 맛있었어요?
아, 거짓말했어.
<laughs> 지나면 맛이 없다 했잖아요, 아까.
식은 다음에 먹어도 맛있고 막. 띠리리리리리리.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지희가 한번 해줘.
뭐야?
이 영상을 마무리하며.
아, 같이 하시기로 했잖아요.
아니, 아니지.
같이 해야죠.
아니지.
우리 양옆에 딱 화면에 보이게.
부끄러워서 그래?
아니요?
아, 당당하자 이런 거.
얼굴 빨개요, 지금?
아니, 너 거의 홍당무 타바스코 색깔이야 얼굴에 지금.
<laughs> 할 생각하니까 갑자기 얼굴 빨개지네. <laughs> 이거 먹고 할까요? 먹어, 한 입씩 먹어. 기다려봐요. 같이 해요.
자연스럽게 먹고.
짠. <laughs> 배불러. <laughs>
아, 이 집을 왜?
이제 알았지? <laughs> 가자.
얼굴 타바스코 되고 있었어. <laughs>